최신형차 개선사항. 현재 4호선에 투입 중인 코레일 차량은 세 종류입니다. 최신형차의 개선된 기능 중에서 특히 돋보이는 것이 있는데 교직절연 구간에서 단전을 발생시킬 가능성이 거의 없어졌다는 것입니다. 교직절연 구간은 특고압 전기가 차단되었다가 투입되는 특성 때문에 타 구간 대비 일회사항 발생 가능성이 높습니다. ADS 전환 시 MCB가 차단되지 않거나 피뢰기 동작, 주유즈 파손 등의 손상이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. 특히 MCB 진공 파괴로 인한 피뢰기 및 주유즈가 파손되는 경우 해당 유니트를 완전 부동 취급해야 하는 비정상적인 열차 운행뿐 아니라 부품 교체로 인한 금전적인 피해도 발생합니다. 그런데 최신형차는 편성 중 진공 파괴된 MCB가 있더라도 교직절연 구간에서 곧바로 ADCG가 절환되지 않도록 설계하여 단전 발생을 예방하고 부품 교체 비용을 절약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교류에서 직류 즉 선바위에서 남태령으로 진행하는 열차의 어느 유니트에 진공 파괴된 MCB가 있는 경우 기존 차량은 MCB의 기계적인 차단만 검지한 후 이상 없음으로 판단하여 지붕 위 ADCG를 DC 측으로 절환시킵니다. 그런데 진공 파괴된 MCB 내로 유입된 공기를 통해 인입된 25,000V의 교류전기가 절환된 DC 측 회로의 DC 피뢰기를 동작시켜 해당 구간에 단전이 발생합니다. 이때 기관사는 운전실 계기반 AC 등이 소등된 현상을 통해 단전 상황을 파악할 수 있으며 즉시 2판 DS를 취급하여 인접구역 즉 DC 구간의 병발 단전을 예방해야 합니다. 기존 차량들의 이와 같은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최신형 차는 MCB의 기계적 차단을 확인하더라도 주변 압기 상태를 검지하여 교류전기가 계속 인입되는 걸 파악하면 지붕이 ADCG를 절환하지 않으므로 단전을 예방합니다. 해당 유니트가 실제로 절연 구간에 진입하게 되면 교류전기가 더 이상 인입되지 않는 걸 주변 압기를 통해 파악하기 때문에 그때엔 ADCG가 DC 측으로 절환되고 DC 구간에선 별 문제 없이 정상 운행을 하게 됩니다. 그럼 이번엔 DC에서 AC 구간 즉 남태령에서 선바위 쪽으로 운행할 때 진공 파괴된 MCB가 있는 경우를 살펴보겠습니다. 기존 차량은 역시 MCB의 기계적 차단만 검지하여 ADC를 절환함으로써 교류회로의 직류전기가 인입하여 주유즈를 파괴하게 됩니다. 주유즈가 파괴된 유니트는 전차선 전기를 받을 수 없으므로 절연 구간을 지나 교류 구간에서 MCB가 투입되더라도 주변 압기가 구동할 수 없어 1분 정도 지난 다음에 MCB가 다시 차단됩니다. 하지만 최신형 차는 주변 환기에서 직류전기를 계속 검지하여 MCB가 기계적으로 차단되더라도 지붕이 ADC를 절환하지 않다가 절연 구간에서 직류전기를 받지 못할 때 비로소 AC 쪽으로 절환하여 주유즈 파손 없이 교류 구간에서 정상적인 운행을 하게 됩니다. 아직 저는 이런 류의 고장을 경험하지 않았지만 매뉴얼에 따르면 고장 화면에는 해당 사항이 표시된다 하니 관제에 꼭 보고하고 인계기관사에게도 잘 얘기해줘야 하겠습니다.
요약하자면 진공 파괴된 MCB가 있더라도 최신형차는 교직절연 구간에서 기관사가 특별히 조치할 사항은 없으며 단지 모니터에 현시된 고장 내역을 차량 상태 기록부에 적어놓고 관제실과 교대기관사에게 전달해주면 되겠습니다.